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귀염둥이 부산 꼴통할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윗반송에서 아랫반송 골목시장 탐방을 가기 위해서 전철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저 동네가 윗반송입니다. 윗반송. 뭐 아파트가 많죠. 요거 기억을 잘 하십시오. 그래도 윗반송에는 아파트가 상당히 좀 많습니다. 주공 아파트도 있고 도개공 아파트도 있고 삼한 아파트, 광안 아파트, 하여튼 저 서민들이 사는 그런 소형 아파트들이 아주 상당히 많습니다. 요 산을 갖다가 산자락을 요 끼고 살짝 돌면은 어, 요 이제 요단부터 여기, 여기 아랫반송입니다. 그 걸어가도 뭐 한 십오 분 정도, 이십 분, 십오 분, 이십 분만 하면은 아랫반송까지 걸어가는데, 요 산자락을 싹 돌면 요 보이는 요 이 동네가 전부 요거가 이제 아랫반송입니다. 제가 살던 데는 거기는 윗반송, 여기는 아랫반송. 자, 보십시오. 아파트가 거의 없습니다. 그, 그렇죠. 전부 이 층, 삼 층짜리 그냥 어, 그 주택단지고, 저 뒤에 보면 저, 저기 무슨 이지, 지, 지, 하여튼 저 아파트 딱 하나 있습니다. 저기. 예, 앞에 요거, 요거는 병원이고요. 예, 요거도 아마 병원일 겁니다. 그 저 아파트가 희한하게 아랫반송전은 아파트가 뭐 한 개, 두 개밖에 없어요. 희한합니다. 근데. 야, 요가 이제 아랫반송역입니다. 영산대학교역. 그 아랫반송에 내리시면 영산대학교라는 대학교가 있습니다. 예, 내려가시갖고 저 길 따라, 찻길 따라 쭉 올라가시면은 영산대학교라는 그 대학교가 나오고, 지금 요 보시면 그 전철 내리자마자 바로 이제 파출소가 하나 있습니다. 파출소가 하나 있고, 윗방송에도 파출소 있습니다. 요도 파출소, 요 아랫방송 파출소입니다. 어, 이렇게 쭉 보면 또 오른쪽에 보시면은 요 소방서가 하나 있죠. 예. 요 소방서는 윗방송에는 소방서 없습니다. 요 소방서는 반송 전체를 어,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소방서가 되겠고요. 그리고 뭐 약, 그, 요거는 이제 병원 건물이고, 요거는 이제 우체국입니다. 관공서들이 쪼름 있어요. 그 역에 내리자마자 올라가면서.
예, 요거는 이제 동사무소입니다. 파출소, 소방서, 동사무소, 우체국, 요름이 쪼름이 붙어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반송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예. 아, 동사무소하고 옆에 도서관입니다. 하여튼 우체국, 소방서, 파출소, 동사무소, 도서관, 요 나란히 한 줄로 쫙 다 붙어 있습니다. 전철역에 내리자마자 올라가면서. 예, 여기 도서관 건물이네요. 여기 이제 반송동 도서관입니다. <laughs> 요거는 야구르트 구루마입니다. 저는 야구르트 구루마. 요새는 희한하게 야구르트를 저 구루마로 사람이 저 몰고 다니더라고요. 요 길이 쭉 가면은 윗반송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제 요래 쭉 올라가면은 시장도 나오고 영산대학교라는 그 저 대학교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요 직진가 영산대학교고, 이제 요로 가시면은 그 골목 시장이 돼갖고 조그만 시장이 하나 나옵니다. 자, 올라가 볼까요? 자, 올라가면서 하나하나 구경하시다. 차에서 뭐 밀감도 팔고 많이 썰렁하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참, 막, 참, 차마 죽지 못해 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거리 자체에 뭐 사람이 안 다니는데. 뭐. 에휴, 밀감 삼천 원, 한 달에 삼천 원. 골라, 골라, 밀감이 싸다. 삼천 원입니다. 만두 김밥 파는 집도 있고, 지금 제가, 아, 이 집이요, 이 집. 요 짜장면 집인데, 원래 이 집이 좀 올랐습니다, 지금. 짜장면 사천 원인데, 아, 이 짜장밥이 사천 원이구나. 여기 원래 이 집이 짜장면 이천 원 하던 집인데, 지금 보면 짜장면 삼천 원, 짬뽕 사천 원 돼 있죠. 저 집이 원래 제가 엄청나게 많이 가던 집인데, 저 집 짬뽕이 진짜 맛있습니다. 짬뽕 삼천 원 할 때 아마 짬뽕 삼천 원짜리 가성비로서는 아마 전국 최고일 겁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삼천 원짜리 짬뽕인데 짜장면 이천 원 하고. 그거 올랐네 보이. 이도 요 요도 이제 시장통 골목입니다. 아, 요가 이제 반송 골목시장. 예, 반송 골목시장입니다. 아, 올라갑시다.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뭐 시장이 다 그렇지 뭐 별거 있습니까? 근데 요는 이제 서민들 시장이 되다 보니까 시장이 자그마해요. 그 어제는 반송 큰 시장 보셨잖아요. 그죠? 제가 영, 영상 올려가지고. 그 반송 큰 시장은 좀 크죠.
방금 제가 그 전철 타고 오면서 어 말씀을 드린 게 하나 있죠. 윗반송에는 아파트가 많고 요 아랫반송에는 아까 오시면서 봤지만은 아파트가 아, 거의 안 보이도 한, 한 개, 한 개 보이잖아요. 다 이 층짜리, 이 층짜리 그런 주택들입니다. 이 층, 삼 층. 예, 다 그런 주택들이 있었어요. 그 희한하죠. 그래도 아랫반송이 조금 그래도 뭐 살기 조금, 어, 좀 낫죠. 저 어디 시내하고 조금 더 가깝고 이래가지고 평지도 좀 많고. 근데 인구는 윗반송이 많습니다. 자, 희한한 게 윗반송에는 아파트가 많죠. 그럼 인구도 많잖아요. 인구도 훨 많은데 희한합니다. 정말 희한한 게 윗반송에는 술집이 없어요. 제가 말하는 술집은 옆에 여자가 앉는 술집 말입니다. 다 이제 무슨 뭐 식당 이렇게 뭐 음식을 먹으면서 술 한잔 마시는, 예를 들면 장어집이라든가 닭집이라든가 불고기집이라든가 돼지고기집, 삼겹살집, 뭐 치킨집 이런 거는 다 이런 게 있지, 여자가 옆에 앉아갖고 술 따라주는 집은 그 단란주점이 없습니다. 희한합니다. 윗반송에는 단란주점이 없어요. 그 뭐 저 전철역에 내리가 올라가는 길에 호프집인데 그 노래 부르는데 하나 딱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노래 소리는 한 번씩 들립니다. 들리는데 간판은 보면 호프집 돼 있어요. 그거 하나 있고, 그 시장통에 보면은 뭐 아줌마들이 앉아갖고 소주, 소주방처럼 이렇게 해갖고 파는 술집이 하여튼 그런 식당은 아닌데 막 소주방처럼 해가 파는 술집이 딱 두 군데 있습니다. 이 층에. 술상무란 거 하나 있고 또 뭐, 뭐 수정인가 수정인가 해갖고 하나 있고 딱 그 두 개 있습니다. 희한하답니다. 근데 아랫방송료는 단란주점이 있고 막 그래요. 단란주점도 있고 그 진짜 이렇게 막 서빙 보는 아가씨가 옆에 앉, 앉는 그런 소주방도 뭐 한 두세, 몇, 몇, 한 서너 군데 있어요. 다방도 어, 아랫방송이 더 많고. 근데 인구는 제가 볼 때는 윗반송은 아파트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인구는 훨 많아요. 학생들도 많고. 그 참 희한하다니까요. 이 반송이 저 팔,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 그때는 이 전부 반송 전부 이 뭐 그겁니다. 논, 논밭입니다. 논 완전 시골 시, 어, 농촌이 농촌 말 그대로. 근데 그 영주동이라는 동네에서 재개발이 들어가면서 그게 철거민들이 집단으로 이쪽으로 이주를, 이주를 다 보낸 거예요. 그 도개공하고 그 저 주공 아파트 이제 막 지어가지고.
그러면서 여가 인구가 막 늘어나고 그때 막 시골에서 조금 시골이죠. 쉽게 얘기해서 시골에서 농사 짓고 막 하던 할매들, 아, 할배들 갑자기 이제 막 사람들이 들어오고 이러니까네 뭐 땅값이 또 막 갑자기 많이 뛰었죠. 막 빌라 들어서고 아파트 막 들어서고 이러니까. 그때 어, 부모 목 졸라 갖고 노, 저, 저 논밭 팔아갖고 어 그때 막 단란주점이 엄 단란주점 노래 연습장 이런 게 막 박 터질 때입니다. 그 아무 장사 경험도 없는 촌에서 농사 짓다가 어, 아 새끼들 건달 같은 것들 이런 게 어, 뭐 배운 게 있습니까? 솔직히 그, 그 당시. 그래갖고는 아이고 그 엄마 부모 목 졸라 갖고 논하고 밥 팔고 어 전부 다 그래갖고는 나가갖고 싹 다 망했다 아닙니까? 그래 막 묵묵하게 농사 짓고 어 그냥 반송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은 다 지금 막 어 땅값이 올라가고 전부 부자 돼갖고 다 잘 살고 있고, 그때 아 새끼들 자식들이 어 부모 막 그 돈 논밭들 그런 거 쎄리 훔치다시피 팔아갖고 돈 들고 나간 아들은 다 망했습니다. 나가서 노래 연습장 차리고 단란주점 차리고 뭐 장사한다고 껄떡거리는 다 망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바이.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